자, 다음은 외상 스트레스 관련 장애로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 급성 스트레스 장애, 그리고 적응 장애 이렇게 세 가지를 볼 텐데요. 너무너무 중요하죠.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 출제 빈도 높습니다. 진단 기준 확실하게 기억하셔야 돼요. 급성 스트레스 장애, 적응 장애 특징 잡고 갈게요. 자, 외상 및 스트레스 장애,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 급성 스트레스 장애, 적응 장애를 봅니다. 자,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 너무너무 중요해요. 우리가 PTSD라고 하는 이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 이 부분에 대해서는 기출이 여러 번 됐거든요. 그러니까 꼭 중요도 A급으로 잡아주시고 진단 기준 확실하게 공부해 주셔야 됩니다. 역시 사례를 통해서 나올 겁니다. 자, 사례를 딱 주어지고 나서 이 사례에 이 아이의 증상들을 봤더니 PTSD 같지? 그럼 PTSD라고 얘기할 수 있는 그 증상들 어떤 것들이야? 그 증상을 이 진단 기준에 근거해서 얘기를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 증상들을 보고 진단 기준에서 얘기하는 그 주요 증상에 대해서 한번 서술해 볼래? 이렇게 나왔거든요. 여기서 나오는 증상을 보고 진단 기준에서 얘기하는 주요 증상에 대해서 한번 써봐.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PTSD에 대한 진단 기준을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이거 서술 가능했을 거예요. 진단 기준 무조건이에요. 첫 번째, 실제적이거나 위협적인 죽음, 심각한 부상 또는 성폭력의 노출이 다음과 같은 방식 가운데 한 가지 또는 그 이상에서 나타난다. 자, 실제적이야. 위협적인 죽음, 심각한 부상이야? 성폭력의 노출이야. 이거 대단한 사건들이죠. 대단한 사건들이에요. 대단한 사건들이 있고 나서 증상들이 나타날 거예요. 그런데 이 사건들이 한 가지 또는 그 이상에서 나타나는데 이 사건을 직접 경험하거나 아니면 다른 사람에게서 일어난 것을 생생하게 목격하거나 이 사건이 가족, 친척, 친한 친구에게서 일어난 것을 알게 됐을 때, 예를 들어 내가 성폭행을 당한 건 아니었어. 근데 내 쌍둥이 여동생이 성폭행을 당했어. 그래서 내가 PTSD가 되는 경우가 있어요.
가족, 친척, 친구에게 생긴 실제적이거나 위협적인 죽음은 그 사건이 폭력적이거나 돌발적으로 발생한 것이어야만 한다. 외상성 사건의 혐오스러운 세부 사항에 대해서 반복적이거나 지속적인 노출을 경험했을 때, 노출이 일과 관계된 것이 아닌 한 전자미디어, 텔레비전, 영화, 사진을 통해서 노출된 경우는 적용되지 않는다. 무슨 말이에요? 일과 관계돼서 반복적으로 계속 노출된 경우, 변사체 처리의 최초 대처자, 아동학대의 세부사항이 반복적으로 노출된 경찰관, 이런 노출이 일과 관계돼서 계속적으로 반복적으로 일어나면서 나타난다고요. 주요 행동 특성입니다. 이거 무조건 기억이에요. 첫 번째는 침습 증상이에요. 분류해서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침습 증상. 자, 외상성 사건의 반복적이고 불수의적이고 침습적인 고통스러운 기억. 포인트. 꿈의 내용과 정동이 외상성 사건과 관련돼서 반복적으로 나타나는 고통스러운 꿈. 외상성 사건이 재생되는 것처럼 그 개인이 느끼고 행동하게 되는 해리성 반응. 그게 과거에 지난 일이잖아요. 근데 계속 내 머릿속에 현실적으로 재생이 되는 거예요. 내 머릿속에서 재생이, 그 기억이 계속적으로 떠오르는 겁니다. 외상성 사건을 상징하거나 닮은 내부 또는 외부의 단서에 노출됐을 때 나타나는 극심하거나 장기적인 심리적인 고통. 내가 횡단보도에서 교통사고를 당한 적이 있습니다. 그랬을 때 횡단보도만 보면 고통이 나타나요. 단서가 있어. 외상성 사건을 상징하거나 닮은 내부, 외부의 단서에 의해서 뚜렷한 생리적인 반응, 이런 침습 증상이 있다. 두 번째, 회피. 외상성 사건에 대한 또는 밀접한 관련이 있는 고통스러운 기억, 생각, 감정을 회피 또는 회피하려고 하는 노력. 외상성 사건에 대한 또는 밀접한 관련이 있는 고통스러운 기억, 생각, 감정을 불러일으키는 외부적 암시를 회피 또는 회피하려는 노력. 인지와 감정의 부정적인 변화. 외상성 사건의 중요한 부분을 기억할 수 없는 무능력. 자신, 다른 사람 또는 세계에 대한 지속적이고 과장된 부정적인 믿음 또는 예상. 외상성 사건들의 원인 또는 결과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왜곡된 인지를 해서 자신 또는 다른 사람을 비난하는 것. 지속적으로 부정적인 감정 상태. 주요 활동에 대해 현저하게 저하된 흥미 또는 참여. 다른 사람과의 사이가 멀어지거나 소원해지는 느낌. 긍정적인 감정을 경험할 수 없는 지속적인 무능력.
민감한 행동과 분노 폭발, 자극이 거의 없거나 아예 없이 전형적으로 사람 또는 사물에 대한 언어적, 신체적 공격성으로 표현되는 민감한 행동과 분노 폭발, 무모하거나 자기 파괴적 행동, 과각성, 과장된 놀람 반응, 집중력의 문제, 그리고 수면 교란. 이런 증상들을 모두 다 기억하시면서 이런 증상이 있는 기간이 1개월 이상이어야 PTSD로 진단내릴 수 있습니다. 증상들 꼭 기억하셔야 돼요. 1개월 이상 꼭 기억하셔야 돼요. 자, 급성 스트레스 장애입니다. 사건이나 상황을 경험했거나 목격한 후 역시 사건 이후의 증상이 나타나는 거죠. PTSD랑은 같아요. 2일 이상 4주 이내로 증상이 지속되는 경우를 얘기한다. 근데 PTSD와 같은데 PTSD랑 다르죠. PTSD는 1개월이 넘어간다라고 얘기했어요. 얘는 4주 이내예요. 4주 이내일 때 급성 스트레스 장애라고 우리는 진단을 내리는 겁니다. 증상은 불안, 정서마비, 위축, 분리감, 주변에 대한 지각 감소, 현실감 소실, 이인증, 해리성 기억 상실이에요. 외상 노출 후 3일에서 1개월까지 4주 이상 지속되면 PTSD로 진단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행동적인 특성, 증상에 대해서 보여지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봐주시면 됩니다. 자, 적응장애입니다. 자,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에서 극심한 스트레스 요인과는 달리 부부싸움, 이사, 전학 이런 누구나 겪을 만한 일상에서의 스트레스 요인과 연관돼서 나타나는 일시적인 반응이에요. 일상생활에서 나타날 수 있는 사건에 대해서 일시적으로 나타날 수 있는 반응을 얘기합니다. 정신사회적인 스트레스나 개인적 재난을 겪은 후 일정한 기간 이내에 일어나는 임상적인 의미 있는 감정적, 행동적 장애, 부적응적 반응을 얘기해요. 일반인에게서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 자, 적응장애를 분류해보고 그에 따른 반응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자, 적응장애 분류. 우울 기분을 동반하는 거, 불안을 동반하는 거, 불안과 우울 기분을 함께 동반하는 거, 품행장애를 동반하는 거, 정서 품행장애도 함께 동반하는 거, 명시되지 않은 경우 이렇게 나눠볼 수 있고 우리는 예상되어지는 반응을 알 수 있을 거예요. 참고 삼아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개인 가족치료, 행동치료, 위기 개입 등이 적용되고 대체적으로 정신약물치료는 권장되지 않습니다. 누구나가 겪을 수 있다라고 얘기했어요. 일반인도 겪을 수 있다라고 얘기했고요. 일시적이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다섯 번째, 해리장애로 넘어갑니다. 개론, 주요 질환, 간호중재 이렇게 나눠서 볼게요. 개념 정리를 좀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기 개념이다. 자기에 대한 지식을 구성하고 타인과의 관계에 영향을 미치는 모든 생각과 믿음, 신념이다. 나에 대한 나의 믿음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나의 믿음이 긍정적일수록 다른 사람과의 관계도 잘할 수 있어요. 개인의 특성, 능력, 타인, 환경과의 상호작용, 가치, 목표와 이상에 대한 지각을 포함할 수 있다. 인간의 행동에 강력한 영향을 미친다. 해리, 불안이 아주 심해서 인지적 통합 기능의 장애가 와 성격의 어느 국면이 의식으로부터 분리돼서 독립된 기능을 한다. 내 성격 중에 한 성격이 또 다른 나를 만들어내는 거죠. 해리장애, 불안이 심해지면서 기억이나 의식장애가 나타나 위기나 위협에서 도피하려는 수단으로 내가 너무 불안해요. 내가 너무 위협을 느껴요. 여기에서 벗어나고 싶어요. 그래서 또 다른 나를 만들어서 또 다른 나로 도망가는 거죠. 고통스러운 기억이나 정서적으로 불만족한 생활로부터 도피로 간주할 수 있다. 해리 반응, 심인성 기억 상실, 의식의 변화가 일어나 개인에게 발생한 중요 사건들을 상기해내지 못하는 것, 다중인격, 정체성의 변화가 일어나 통상적인 자기 정체성을 일시적으로 상실하고 나를 잃어버리고 새로운 정체성, 새로운 나를 만들어내는 것을 말합니다. 이인증, 통상적인 자기 현실적 느낌이 비현실적인 느낌으로 바뀌게 되는 것. 내가 내가 아닌 것 같은 느낌. 심인성 둔주 상태, 의식 변화와 더불어 행동의 변화가 일어나 이곳저곳을 헤매는 것을 말합니다. 행동적인 특성, 정서적인 측면, 정체성 상실의 느낌. 실제적으로 정체성을 상실한 거잖아요. 자신으로부터의 소외감, 지각적인 측면, 환청환시, 자신의 성에 대한 혼란, 자기를 타인과 구별하기 어렵고 신체상 장애, 세계에 대한 꿈 같은 관점이 있다. 내가 내가 아닌 것처럼 느꼈습니다. 인지적 측면, 혼돈, 시간에 대한 식별력 상실, 왜곡된 사고, 기억장애, 판단력 손상, 한 사람 내에서 분리된 성격이 존재하고 행동적인 측면에서 정서적 둔마, 감정적인 수동성, 무반응성, 일치하지 않거나 특이한 의사소통, 자발성과 활기 부족, 이러한 행동적 특성을 볼 수가 있습니다. 참고 삼아 보세요. 자, 해리장애, 해리성 정체성 장애, 기억 상실, 이인성, 비현실감 이렇게 볼 겁니다. 해리성 정체성 장애, 해리성 기억 상실, 이인성 비현실감 장애.
자, 해리성 정체성 장애. 나를 잃어버리는 거죠. 나의 정체성을 잃어버리고 새로운 정체성을 만들어냅니다. 다중인격장애라고 하죠. 자기의 고유한 인격 외에 한 가지 혹은 그 이상의 다른 인격과 교체돼서 새로운 인격에 의해서 지배되는 상태를 얘기해요. 변화된 인격은 의식이 뚜렷하고 그 나름대로 결합되어 있어 그 인격을 가졌을 때의 기억과 행동 그리고 친분관계는 어느 정도 유지되어 있으나 원래 자신의 인격을 가졌을 때의 자기 주체성을 비롯한 모든 경험은 망각됩니다. 기억을 못해요. 반면 다시 원래 인격으로 되돌아왔을 때는 변화되었던 인격의 주체성, 그 시기의 모든 경험을 기억하지 못하게 되는 거죠. 해리성 정체성 장애 환자는 자기에게 다른 인격이 존재한다는 사실에 대해서 무관심해요. 그리고 변화된 인격 그 자체로 살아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해리성 기억 상실, 기억 회상의 장애가 있습니다. 뇌에 문제가 있는 것은 아니에요. 기억에 저장되어 있던 개인적인 중요한 사항에 대한 기억 회상 능력이 급작스럽게 변화된 상태. 기억 상실이 있는 동안 혼동, 지남력 장애, 목적이 없는 방황이 있을 수 있으나 기억이 회복되면 모두 소실됩니다. 급작스럽게 회복되고요. 재발은 극히 드물고요. 합병증은 없어요. 국소적 기억 상실, 특정 시기에 기억을 하지 못하는 경우. 선택적 기억 상실, 특정한 시기에 일어난 사건 가운데 어느 한 부분을 선택적으로 기억하지 못하는 경우. 전반적인 기억 상실, 자기의 전 생에 대해서 기억을 하지 못하는 경우. 지속적 기억 상실, 어떤 시기 이후에서부터 현재까지의 일을 기억하지 못하는 경우. 이인증, 비현실감 장애. 자기 자신이 변화했다는 이인증, 내가 내가 아닌 것 같아. 외부 세계가 달랐다는 비현실감. 나에게 익숙했던 그 환경이 익숙하지가 않아. 마치 새로운 환경 같아. 비현실감이에요. 지속적이고 반복적인 지각의 변화로서 현실 감각이 일시적으로 상실되는 장애입니다. 자, 이인증, 비현실감, 분리감, 자신의 사고, 느낌, 감각, 신체, 행동에 관해서 외부의 관찰자가 되는 경험. 내가 뿅 밖으로 나와서 마치 바깥에서 나를 보는 듯한 느낌. 비현실감, 비현실적이거나 자신의 주변 환경과 분리된 것 같은 경험. 자기 지각의 변화로 자신이 기계 같거나 몸의 특정 부위가 자신의 신체 부위가 아닌 것처럼 느껴진다거나 신체로부터 분리된 것 같이 느끼며 정신기능이나 감정 경험이 자신의 것이 아니라는 느낌이 들어요. 외계 지각의 장애로 늘 대하던 사람, 사물이 달라졌다, 낯설다 느낌이 들면서 평범한 사물의 모양의 크기가 변화되어 보이거나 주위가 모두 변해 보이거나 외계인이나 로봇처럼 움직인다고 보는 비현실감. 그런데 현실 검증 능력은 정상이에요. 현실 검증 능력은 정상이에요. 포인트 잡고 갑니다. 자, 간호중재. 해리 상태 동안 일어나는 행동에 대해 비난받지 않을 것이라는 사실을 확인한다. 내가 또 다른 내가 되었을 때 어떠한 모습을 보일지 나는 모르잖아요. 그 모르는 것에 대한 불안이 있을 거라고요. 비난받지 않아, 괜찮아. 압도적인 불안 해리 시기 동안 치료자가 환자와 함께 있을 거라는 사실을 확인시켜주고 그로 인해서 안정감은 증진될 수 있으니까. 해리, 이인증, 인격 변화 시기 동안 환자가 보다 효과적으로 대처하도록 돕기 위해 치료자가 개입한다는 것을 알려준다. 괜찮아. 내가 도와줄게. 긴장스러운 상황을 이야기하고 그 상황과 관련된 감정을 탐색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알린다. 비위협적인 환경에서 감정의 환기는 도움이 되고요. 고통스러운 경험에 노출하는 동안 혼돈, 공포, 불균형이 일어나는 것은 정상이고 통합이 일어나고 적응적 대응 방법이 회복될 때 이러한 문제가 해결됨을 이해시킬 겁니다. 자극을 감소시킬 거예요. 해리삽화 동안 손상받지 않도록 보호하고 과거에 긴장 상황에서 사용했던 효과적인 대응 방법을 확인하도록 돕고 새로운 대안적 대응 방법을 이용하도록 합니다. 내가 불안하고 내가 공포를 느끼고 위협적으로 느끼면 또 다른 정체성을 만들어서 내가 그쪽으로 도망가는 거잖아요. 그러니 이러한 상황을 잘 해결할 수 있도록 대처 방안을 교육시켜주는 거 도움이 되겠죠. 대응 전략의 이점과 결과 평가하고 효과적으로 잘 사용했다면 칭찬하도록 하고 우울이나 대응 방법의 고갈, 자살 사고에 대해서 사정을 하면서 회복 과정에 대해서 환자 교육시키고 사건의 선행일지를 쓰거나 감정을 조절할 수 있는 계획을 세우도록 할 겁니다. 특징들 잘 잡으시면 되겠습니다.